안녕하십니까, 이기자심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군부 쿠데타로 인해 수많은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진 미얀마와 미얀마 국민들에게 바치는 노래가 발매됐습니다. 한국에서 활동 중인 미얀마 출신 가수 완이화 양을 비롯해 사십여 명의 전문 연주가들이 함께 뜻을 모은 건데요. 미얀마의 소수민족이죠. 카렌족 출신의 완이화 양은 미얀마에 보내는 헌사를 담은 곡 미얀마의 봄과 Everything Will Be Okay를 불렀습니다. 세 손가락 꽃 되어 피어나라 미얀마 등의 가사가 담긴 미얀마의 봄은 풀피리프로젝트 유튜브에 먼저 공개가 됐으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가 어떻게 기획되게 되었는지 미얀마의 봄을 맡은 음악감독과의 전화 인터뷰를 통해서 속 깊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영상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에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작곡가 우주명이고요. 삼십 년 만에 저 데뷔한 늦깎이 가수입니다.
이번에 그 미얀마의 봄은 어떤 곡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또 사십일 년 전 똑같은 상황 벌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저희 전쟁 때도 한 쌀을 오만 불 정도 그 저 지원해주고 그런 나라잖아요.
네.
그래서 좀 그 국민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싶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저는 또 음악이니까 좋은 곡으로다가 그분들에게 용기와 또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자.
가사 쓰실 때 어떤 생각으로 쓰셨는지도 궁금해요.
네. 완야가 대한민국에서 바라보는 미얀마를 그린 거거든요. 사실 자기는 갈 수 없으니까 그 아버지의 고향인 미얀마, 자기의 조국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쓰게 됐습니다.
네. 음. 음. 아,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미얀마 국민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 남겨주세요.
노래 가사처럼 제가 미얀마 분들에게도 힘을 내시고 또 저희 한국에서도 열렬히 응원하고 간절히 미얀마의 민주평화가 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는 뜻에서 열심히 마지막 후반 작업까지 열심히 하고 있고 또 하루빨리 민주화가 한 단, 한 단계 빨리 저 당겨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음. 네, 저도 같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으셨죠, 여러분? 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미얀마 국민들에게 조금이나마 응원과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곡이 아닐까 싶어요. 아무쪼록 빠른 시일 내에 좋은 소식 또 따뜻한 이야기 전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이기자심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